<laughs> 때밀듯이 닦으시더라고요. 괜찮? 볼까? 괜찮아.
아주 네, 귀여워요.
괜찮아요? 좋아요.
네. 그럼 이렇게?
네.
네, 가운데 보시죠.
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잘하시네요.
<laughs> 돌하트 갈까요?
네. 하나, 둘, 셋.
이렇게. 그리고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. 왼쪽, 앞에, 오른쪽.
네, 좋아요. 어떻게 해볼까요? 왼쪽, 핀치.
핀치. 왼쪽 위에.
왼쪽 위에 하트.
<laughs>
그다음에 네, 가운데.
가운데. 꽃받침.
<laughs> 힘을 내요.
뭐 할 거예요? 뭐 할까요? 큰 하트 할까요?
그래요, 좋아요. 하트.
그 이제 위에.
네, 위에.
오른쪽 위에.
오른쪽 위에.
뭐 할까요?
네.
그냥 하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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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
이제 또.
자, 포즈를 취했고.